14년 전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이 계절 10월에 변함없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제 곁을 지켜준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10대에서 20대, 이제는 20대의 끝자락에서 부부의 연을 맺어 평생 흘러가는 순간순간 놓치지 않고 앞으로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많이 행복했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늘 든든한 위로로 곁을 지켜준 상대방에게 먼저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대화하며 우리만의 이야기로 가득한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서로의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에도 순간의 감정과 잘못된 행동으로 상처 주지 않고 배려하며 평생 소중한 사람으로 지금 이 마음 잊지 않고 아끼면서 살겠습니다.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서로를 대하며 함께하는 삶이 더욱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온 시간처럼 두 손 꼭 잡고 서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저에게 뜻깊은 이 시간, 이 자리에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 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 해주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18년 10월 20일 신랑 이종인.
신부 한아름.
두 사람이 부부되어 살아가는 도중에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남편을 무조건 믿고 따르며 인정해 주거라. 그러면 종인이는 그 자신감으로 사회생활에서 어떤 어려움, 어떤 난관이라도 뚫고 나갈 힘이 생긴단다. 그리고 우리 사이 종인에게 바란다. 남편은 아내를 무조건 어떤 순간에도 배려와 사랑으로 항상 이뻐해 주기를 바란다. 아내로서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은 어떤 어려움도 참아내고 견뎌낼 수 있는 에너지를 주는 법이란다. 언제까지나 오늘 이 순간의 예쁜 모습처럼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기 바란다.
신랑 이종인 군과 신부 한아름 양이 백년해로하면서 고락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 2018년 10월 20일 신랑 아버지 이원기.